His appointment, election to be the president of the session, and I wish him every success in this noble task. I also want to thank Mr. Csaba Kőrösi, president of the previous session, for his outstanding work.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사하라 사막 한복판에서 감자가 자라는 기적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것도 기존보다 3배나 많이 말이죠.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모든 기적을 만들어낸 나라가 바로 한국이라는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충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알제리 농업부에서 국제협력 담당관으로 일하고 있는 아흐메드입니다. 지금은 한국을 세계에서 가장 존경하는 나라라고 말하지만 불과 15년 전만 해도 저는 한국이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던 사람이었죠. 저는 알제리의 수도 알지에에서 태어나 자랐습니다. 제 가족은 대대로 농업에 종사해왔어요. 하지만 우리가 직면한 현실은 정말 절망적이었습니다. 국토의 80%가 사하라 사막인 우리나라에서 농업이란 곧 투쟁이었거든요. 어렸을 때 할아버지와 나눈 대화가 아직도 생생해요. 할아버지, 왜 우리는 감자 종자까지 외국에서 사와야 해요? 아흐메드야, 132년 동안 프랑스가 우리의 모든 것을 가져갔단다. 땅도, 기술도, 심지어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까지도 말이야. 그럼 언제쯤 우리가 스스로 감자를 기를 수 있을까요? 할아버지는 한참을 침묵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진정한 독립은 스스로 먹을 것을 기를 수 있을 때 이루어지는 것이란다. 하지만 그게 가능할지는 모르겠구나. 그때만 해도 저는 할아버지의 말씀이 그저 한탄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알아요. 그분의 간절한 소망이었다는 걸 말이에요. 어렸을 때 할아버지께서 늘 말씀하셨어요. 진정한 독립은 스스로 먹을 것을 기를 수 있을 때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그때는 몰랐어요. 하지만 농업부에서 일하면서 그 의미를 절실히 깨닫게 됐습니다. 특히 감자는 우리 국민의 70%가 주식으로 먹는 중요한 작물인데 씨감자 31만 톤을 모두 외국에서 수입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132년간 프랑스 식민 지배를 받으면서 우리는 스스로 식량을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완전히 잃어버렸거든요. 2006년 저는 농업부에 갓 입사한 신입 공무원이었어요. 첫 업무가 바로 씨감자 수입 협상이었습니다. 네덜란드 대표단과의 회의에 통역관으로 참석했는데 그 굴욕적인 장면을 평생 잊을 수 없어요. 네덜란드 대표가 거만하게 말했거든요. 올해는 가격을 30% 올려야겠습니다. 품질 향상 때문이라고 하죠.
우리 농업부 장관님이 당황하며 항의했지만 그들의 대답은 냉정했어요. 그럼 다른 나라에서 사시죠. 하지만 우리만한 품질을 찾을 수 있을지 의문이네요. 그 순간 장관님의 얼굴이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저도 주먹을 꽉 쥐었지만 어쩔 수 없었죠. 우리에게는 선택권이 없었으니까요. 회의가 끝난 후 장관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아흐메드, 이런 굴욕을 언제까지 당해야 할까? 장관님, 우리 국민들은 감자가 없으면 굶어야 하는데 저들은 그걸 이용해서 우리를 협박하고 있어. 이게 진정한 독립국가의 모습인가? 그때 저는 할아버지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진정한 독립은 스스로 먹을 것을 기를 수 있을 때. 프랑스와의 협상은 더 심했어요. 그들은 아예 대놓고 알제리는 우리가 키운 나라죠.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라고 말했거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화가 치밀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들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게 가장 서러웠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이런 굴욕적인 상황을 겪으면서 저는 할아버지 말씀이 계속 떠올랐어요. 우리는 정말 언제까지 이런 굴욕을 당해야 하는 걸까요? 진정한 독립은 정말 불가능한 걸까요? 수입 비용만 해도 연간 수억 달러였어요. 그 돈이면 우리나라 교육 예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금액이었어요. 하지만 어쩔 수 없었죠. 50도가 넘는 사막 환경에서는 일반적인 농업 기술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으니까요. 2006년 말 정부 내에서 비상회의가 열렸어요. 더 이상 이런 굴욕을 당할 수 없다는 여론이 들끓었거든요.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저는 그때 용기를 내서 제안했어요. 전 세계에 기술 지원을 요청해보자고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방법이 있다는 거지? 부장관님이 답답해하며 물으셨죠. 전 세계에 기술 지원을 요청해보는 겁니다. 분명히 우리를 도와줄 나라가 있을 거예요. 회의실이 잠시 조용해졌어요. 그러다 농업부 장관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좋다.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자. 중국, 일본, 그리고 다른 나라들도 접촉해보자. 장관님, 제가 각국 대사관에 연락해보겠습니다. 저는 그때 용기를 내서 말했어요. 아흐메드, 자네 정말 이 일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시도해보지 않으면 영원히 모르지 않겠습니까? 가장 먼저 중국에 연락했어요. 중국 대사관 담당자가 자신 있게 말하더라고요. 우리 중국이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는 14억 인구를 먹여 살리는 기술이 있거든요. 희망이 생겼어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중국 전문가들이 와서 사막을 보자마자 표정이 굳어지더라고요. 이건 우리가 상상했던 것과 완전히 다릅니다. 어떤 점이 다른가요? 중국의 건조 지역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런 극한 환경에서는 처음엔 자신만만했지만 50도가 넘는 극한 환경을 직접 체험하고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결국 일주일 만에 정말 미안합니다. 우리 기술로는 불가능합니다라며 포기했어요. 다음은 일본이었어요. 일본은 농업 선진국이잖아요. 분명 해결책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들이 가져온 첨단 장비들을 보면서 이번엔 정말 되겠구나 싶었어요. 하지만 첫날부터 문제가 생겼어요. 그들의 정밀 장비가 모래 폭풍에 고장 나버린 거예요. 일본 팀장이 당황하며 말했어요. 이런 장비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일본으로 가져가서 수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때 저는 절망적인 기분이었어요. 장비 하나 제대로 작동 안 되는데 어떻게 농업을 하겠어요? 더 충격적인 건 일본 전문가의 솔직한 고백이었어요. 아흐메드 씨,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우리 일본의 농업 기술은 온대 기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런 극한의 사막 환경은 정말 처음 경험해보는 거예요. 그럼 불가능하다는 말씀인가요? 그는 한참을 망설이더니 고개를 숙였어요. 미안합니다. 우리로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날 밤 동료들과 함께 절망에 빠져 있었어요. 이제 정말 끝인 것 같아. 중국도 안 되고 일본도 안 되면 누가 하겠어요? 역시 우리는 영원히 유럽의 노예로 살아야 하나 봐요. 바로 그때였어요. 상사에게서 전화가 온 거예요. 아흐메드, 이번에는 한국에서 온다고 한다. 솔직히 말하면 기대가 전혀 없었어요. 한국이 어디 있는 나라인지도 몰랐거든요. 2007년 3월 한국팀이 도착했어요. 공항에서 그들을 처음 봤을 때 이 사람들도 며칠 보다가 포기하겠지. 그런 생각이었어요. 다른 나라 전문가들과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였거든요. 하지만 첫 만남부터 뭔가 달랐어요. 농촌진흥청에서 온 조현묵 박사님이 저에게 직설적으로 물어보시더라고요. 아흐메드 씨, 혹시 우리를 의심하고 계시나요? 너무 정확한 지적에 당황했어요. 아, 그런 건 아니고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다른 나라들이 모두 포기했는데 한국이 뭘 할 수 있겠냐고 생각하시는 거죠? 정말 정확했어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중국도 일본도 안 된다고 했는데 한국이 뭘 할 수 있겠냐고 생각한다고 말이에요. 그때 조현묵 박사님이 웃으면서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도 그런 편견을 많이 받아요. 하지만 아흐메드 씨, 우리 한국도 1970년대까지는 씨감자를 수입해야 하는 나라였습니다. 우리도 여러분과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식량을 남에게 의존해야 하는 그 서러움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순간 뭔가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다른 나라 전문가들은 위에서 내려다보는 느낌이었는데 한국 분들은 같은 눈높이에서 이야기하고 계셨거든요. 진짜 우리 마음을 이해하고 있다는 느낌이었어요. 며칠 후 현장 조사를 나갔을 때 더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50도가 넘는 더위 속에서도 한국 전문가들은 전혀 지치는 기색이 없었어요. 다른 나라 전문가들은 에어컨이 있는 사무실에서만 회의하려고 했는데 한국 분들은 직접 현장에서 흙을 만지고 물을 떠서 분석하더라고요. 제가 걱정스럽게 물어봤어요. 박사님, 너무 더운데 잠시 쉬시겠어요? 괜찮습니다. 우리 한국 농민들도 이런 더위 속에서 일해왔거든요. 하지만 이건 사막이에요. 정말 위험합니다. 조현묵 박사님이 제게 말씀하셨어요. 아흐메드 씨, 우리가 왜 여기까지 왔는지 아세요? 우리는 알제리 아이들이 아무 걱정 없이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 싶어요. 식량 문제는 전 세계의 관심사입니다. 우리 한국도 과거 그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알제리 국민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알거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감동받았어요. 이 사람들은 단순히 기술을 팔러 온 게 아니라 진심으로 우리를 도우려고 온 거였어요. 하지만 현실은 만만치 않았어요. 한국에서 가져온 자재들이 통관해서 몇 달째 묶여 있었거든요. 다른 나라 전문가들 같으면 벌써 포기했을 상황이었죠. 그런데 한국팀은 달랐어요. 매일 아침 관련 부서를 찾아다니며 끈질기게 설득했어요. 저도 통역을 도와드렸는데 그분의 간절함이 제게도 전해졌어요. 저는 조현묵 박사님께 미안한 마음으로 말씀드렸어요. 박사님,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나라 행정이 너무 복잡해서. 괜찮습니다. 우리도 예상했던 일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계속 기다리시면. 그때 박사님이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아흐메드 씨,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알제리 국민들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정말 놀라웠어요. 몇 달을 기다려도 불평 한마디 없이 오히려 저희를 격려해 주시더라고요. 더 큰 문제도 생겼어요. 겨우 통관된 자재들이 공사 중에 도난당한 거예요. 한국 팀원들이 밤새 만든 설계 도면까지 사라졌어요. 이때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이제 한국도 포기하겠구나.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한국팀은 24시간 교대로 현장을 지켰어요. 텐트를 치고 현장에서 잠을 자면서까지. 더 위험한 순간도 있었어요. 근처에서 테러 폭발 사건이 일어났거든요. 정부에서 즉시 철수를 권고했지만 조현묵 박사님이 단호하게 말했어요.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알제리 국민들과의 약속을 지키겠어요. 그 순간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이 사람들은 진짜 다르구나. 밤 12시가 넘어도 온실 공사 현장에서 불빛이 새어나왔어요. 궁금해서 들여다보니 한국 전문가들이 설계도를 다시 그리고 있더라고요. 도난당한 자료를 처음부터 다시 만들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는 순간 눈물이 났어요.
이게 바로 한국의 정신이구나. 어느 날 밤 현장에 가보니 조현묵 박사님이 텐트에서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박사님, 이렇게 주무시면 안 돼요. 괜찮습니다. 우리 한국 농민들도 농번기에는 논밭에서 잠을 자거든요. 하지만 여기는 한국이 아니라 사막이에요. 그래서 더욱 소중한 거죠. 사막에서 피어날 희망을 지키는 일이니까요. 그런 노력 끝에 드디어 온실이 완성됐어요. 그리고 첫 감자 모종을 심는 날이 왔습니다. 조현묵 박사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아흐메드 씨, 이제 정말 시작입니다. 3개월 후에는 기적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될까요? 제가 약속드립니다. 반드시 성공시켜 보이겠습니다. 그분들의 헌신적인 모습을 보면서 저도 마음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밤늦게까지 온실에서 불빛이 새어나오면 궁금해서 들여다봤더니 한국 전문가들이 감자 모종 하나하나를 정성스럽게 관찰하고 계시더라고요. 이 사람들, 정말 진심이구나. 그때부터 제 마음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드디어 첫 번째 시험 재배가 시작됐어요. 온 나라가 주목하고 있었죠. 과연 한국 기술이 사하라 사막을 정복할 수 있을까? 하지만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첫 번째 시도가 완전히 실패한 거예요. 모종들이 전부 말라 죽어버렸어요. 원인은 사막의 지하수 성분이었어요. 너무 염분이 높아서 한국에서 가져온 영양액이 전혀 작동하지 않았던 거죠. 그 순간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역시 한국도 안 되는구나. 알제리 언론들이 조롱하기 시작했어요. 한국도 결국 실패했다. 역시 사막 농업은 불가능하다. 정부 내에서도 이제 그만 포기하라는 목소리가 나왔어요. 그런데 조현묵 박사님의 반응이 놀라웠어요. 이제 시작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의욕적이었어요. 첫 번째 실패로 소중한 데이터를 얻었어요. 이제 진짜 성공 공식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한국팀은 사막의 지하수를 정밀 분석해서 완전히 새로운 영양액 공식을 개발하기 시작했어요. 밤낮 없이 연구실에서 실험을 반복했죠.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감동받았어요. 실패에도 포기하지 않는 한국인의 정신력. 두 번째 시도도 부분적으로 실패했어요. 하지만 한국팀은 여전히 희망을 잃지 않았어요. 실패할 때마다 성공에 한 걸음씩 가까워지고 있어요. 세 번째, 네 번째, 연달아 실패가 계속됐지만 한국팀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실패할 때마다 더 정교한 분석을 했고 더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내놨어요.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기적 같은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다섯 번째 시도에서 감자 모종이 살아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것도 이전보다 훨씬 건강하게. 첫 수확의 날이었어요.
2007년 말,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온실에 들어갔습니다. 과연 무엇이 나올까요? 조현묵 박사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아흐메드 씨, 직접 뽑아보세요. 여러분이 주인공이니까요. 떨리는 손으로 첫 번째 감자 포기를 뽑는 순간 저는 눈을 의심했어요. 기존에 10개 정도 달리던 감자가 20개, 25개, 30개까지 한 포기에서 무려 40개가 넘는 감자가 주렁주렁 달려 있었어요. 크기도 완벽하고 모양도 균일했어요. 성공했습니다. 대성공입니다. 그 순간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환호성을 질렀어요. 성공했습니다. 조현묵 박사님이 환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저는 그 순간을 평생 잊을 수 없어요. 눈물이 핑 돌았거든요. 132년간 식민 지배를 받으면서 잃어버린 우리의 자존심이 되살아나는 기분이었어요. 우리도 할 수 있구나. 우리도 스스로 식량을 기를 수 있구나. 숫자로 보면 더 놀라워요. 기존 품종은 한 포기에서 1015개 정도였는데 한국에서 가져온 추백 품종은 2030개, 어떤 건 40개 이상까지 나왔어요. 생산량이 3배나 증가한 거죠. 더 중요한 건 품질이었어요. 기존 감자들은 병에 잘 걸리고 저장성도 떨어졌는데 한국 기술로 기른 감자들은 완전히 달랐어요. 병충해에 강하고 오래 보관할 수 있더라고요. 하지만 진짜 충격은 경제성 분석 결과였어요. 농업부에서 계산해보니 이 기술을 전국 확산하면 연간 경제 효과가 15억에서 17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2조 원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어요. 더 놀라운 건 부가 효과였어요. 씨감자 자급률이 100% 달성되면 외화 절약, 농민 소득 증대, 식량 안보 확립까지 한국 기술 하나가 알제리 전체를 바꿔놓을 수 있다는 의미였죠. 그날 밤 조현묵 박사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아흐메드 씨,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알제리가 아프리카 농업의 희망이 될 거예요. 정말 가슴이 벅찼어요. 우리도 드디어 해냈구나. 이때부터 정부의 태도가 180도 달라졌어요. 처음엔 한국, 들어본 적도 없는 나라가 뭘 하겠어 라던 분위기가 한국은 우리의 생명의 은인이다 로 완전히 바뀐 거죠. 가장 먼저 바뀐 건 보안이었어요. 한국 전문가들에게 최고 수준의 경호를 제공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이분들이 우리에게는 보물 같은 존재가 되었거든요. 혹시라도 다치거나 위험한 일을 당하면 어떡하나 싶어서 정말 조심스럽게 모셨어요. 농업부 장관님이 직접 나서서 선언했어요. 한국 프로젝트는 최우선 사업이다.
예산이 별도로 편성됐고 토지도 확보하고 인력도 충원했어요. 모든 게 달라졌어요. 제일 인상 깊었던 건 장관님의 말씀이었어요. 한국은 우리에게 물고기를 잡아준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도움이다. 정말 맞는 말이었어요. 다른 선진국들은 비싼 값에 씨감자를 팔아서 우리를 영원히 의존하게 만들려고 했지만 한국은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준 거였어요. 저 개인적으로도 큰 변화가 있었어요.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조현묵 박사님과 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고 싶었거든요. 처음엔 안녕하세요도 제대로 못했는데 점점 늘어가니까 뿌듯하더라고요. 한국 전문가들도 우리 변화를 느꼈나 봐요. 조현묵 박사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흐메드 씨, 처음에 우리를 의심스러워하던 눈빛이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네요. 맞아요. 이제는 존경과 감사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지금 저는 한국을 세계에서 가장 존경하는 나라라고 말합니다. 왜일까요? 단순히 기술을 전수해줘서가 아니에요. 그들이 보여준 정신 때문이에요. 한국 전문가들을 보면서 배운 게 있어요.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포기하지 않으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중국도 일본도 포기한 사하라 사막에서의 농업을 한국은 해냈거든요. 그 비결이 뭐였을까요? 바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었어요. 이 성공 소식이 전 세계로 퍼지면서 농업 선진국들이 한국 기술을 배우러 오기 시작한 거예요. 독일 농업부에서 공식 요청했어요. 한국의 사막 농업 기술을 독일에도 전수해달라. 일본은 더 적극적이었어요. 우리가 과거 한국에 전수했던 기술보다 훨씬 앞선 기술을 개발했다. 일본도 배우고 싶다. 심지어 미국 농무부와 국제감자연구소까지도 한국 기술 도입을 공식 발표했어요. 완전한 역전이었죠. 예전에 한국이 배우던 나라들이 이제는 한국을 스승으로 모시게 된 거예요. 한국의 성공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아시아 5개국, 아프리카 3개국, 남미 2개국, 전 세계가 한국의 씨감자 기술을 원하고 있어요. 한국은 컨테이너 일관 생산 플랜트라는 혁신적인 기술로 대통령상까지 받으며 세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험을 통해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알제리 농업부에서 국제협력 담당관으로 일하면서 한국과의 협력 사업을 계속 추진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에게도 한국 기술을 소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이 프로젝트가 시작된 지 17년이 됐어요. 지금도 매년 5만 개의 씨감자가 안정적으로 생산되고 있고 전국으로 확대되고 있어요. 우리 농민들의 표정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는 자신감이 넘쳐요. 제 꿈은 언젠가 한국을 직접 방문해서 조현묵 박사님을 다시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박사님, 저희는 정말 행복합니다. 한국 덕분에 진정한 독립을 이뤘어요. 할아버지의 꿈이 현실이 되었어요. 여러분도 언젠가 불가능해 보이는 일에 직면하게 되면 한국을 생각해 보세요. 사하라 사막에서도 기적을 만들어낸 그 정신을 말이에요. 저는 확신해요. 한국이야말로 세계 최고의 나라라고요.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노력하고 있을 자랑스러운 한국인들에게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모두에게 큰 힘이 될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